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9월 2일 화요일이고요. 시간은 정확히 9시입니다. 어제 집에서 너무 쉬었더니 잠도 엄청 잤습니다. <laughs> 자, 이제 9월달은 또 어떤 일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집에서 나가는데 콜이 잡혀가지고 가까운 데로 왔습니다. 그래서 요금은 한 5,000원 나왔고요. 자, 그러면 저는 일단 매일 다니던 길로 해서 영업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신세계 백화점 앞입니다. 아까 양정 넘어가면서 기손님 모셔서 동의과학대학 갔다가 여기 수영교차로 올 때까지 손님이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여기 수영교차로 지나서 콜을 받아서 여기 백화점 쪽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아까 들어오면서 봤는데 다들 빈 차로 그냥 해운대 나오시더라고요, 택시들이. 그래서 지금 안에 상황이 별로 안 좋구나 라고 지금 생각이 들어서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이제는 부산역이나 그다음에 공항은 힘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휴가철이 끝났으니까 움직이는 사람들이 좀 많이 줄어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시내 위주 그리고 주거지 위주로 영업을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생각은 용호동 가볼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내 감 믿으면 안 되는데. <laughs> 제가 용호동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거기 안 가야 되는 건데. <laughs> 그래서 일단 대연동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한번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비가 2시간 정도 잠깐 오고 그 다음에는 계속 흐리다라고 했는데 비 많이 올 것 같은데 날씨는. 자, 그럼 잠시 뒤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광안리역 쪽에서 길손님 모시고 범내골로 갔거든요. 그래서 범내골 갔다가 거기서 바로 또 콜을 잡아서 여기 전포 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10분이고요. 매출은 32,200원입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괜찮은데요? 괜찮긴 한데 이제 진짜 일상으로 돌아왔구나 라는 생각이 확 드네요. 이제 30일 근무할 때는 제가 3번 쉬면 영업일이 27일이잖아요. 600을 맞추려고 하면은 평균 하루에 22만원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지금 제가 20만원 목표를 잡고 있잖아요. 일단 조금 상향 조정을 하려고요. 21만원. <laughs> 부족한 부분은 나중에 뭐 주말이나 이럴 때 매출 잘 올라올 때 채워 넣으면 되니까 21만원 정도로 상향 조정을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저 휴무를 이제 딱 정했습니다. 날을 1일, 11일, 21일 이렇게 한 달에 3번을 쉴 거고요. 근데 쉬는 날이 주말이다 이러면은 뭐 전으로 가거나 후로 가거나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계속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시고 또 동의과학대학 왔고요.
<laughs> 이게 학교 올라가는 손님들이 많아졌네요. 길손님으로 모셨고요. 개강을 하고 나니까 활기차져서 좋네요. 저는 일단 망미동 쪽으로 가면서 손님 있으면 모시고 없으면은 거기서 밥 먹으려고요. 자, 그러면 저는 망미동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광안리에서 또 콜을 받았거든요. 요거는 이제 용호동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오늘 용호동 용호동 얘기했더니만 진짜 용호동으로 보내버리네. 자, 그러면은 저는 손님 모시고 용호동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손님 모시고 여기 해운대 신세계 백화점으로 또 왔습니다. <laughs> 용호동 아까 손님 모셔다 드린 다음에 거기서 이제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근처에서 콜이 떴거든요. 그런데 이분이랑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laughs> 이 광안대로를 타고 오면 되잖아요. 그럼 거리도 좀 되더라고요. 광안대로 타니까. 제가 머릿속으로는 광안대로로 가야지 라고 이렇게 끝차선을 탔어요. 근데 갑자기 손님이 아, 그런데 요즘에 저런 사람들 많아지지 않았어요? 라고 하길래 어떤 사람이요? 그러니까 차선 한 번에 여러 개 바꾸는 사람이요? 이러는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다가 그냥 모르고 광안리를 그냥 그대로 쭉 가버렸어요. 근데 갑자기 손님이 광안대교 안 타시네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맞다 이러면서 <laughs> 진짜 찐당황했거든요. 죄송합니다. 제가 머릿속으로는 <laughs> 광안대교 타야지라고 하고 있었는데 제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랬거든요. 근데 다행히 거리가 많이 줄더라고요. 한 2km 정도 줄더라고요. 대신 시간이 6분 정도 늘었는데 손님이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도 가끔 헛갈려요. 그리고 제가 헛갈리는 곳에서 제가 말을 걸어가지고 <laughs> 그런 거라면서 괜찮다면서. <laughs> 근데 결과적으로는 쪽으로 오기 잘했습니다. 차가 안 막혔어요. 차가 하나도 안 막히고 쭉 왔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손님도 되게 만족했을 거예요. 요금이 8,600원이 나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하나도 안 막히고 왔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시간도 3분 정도 좀 늦어진 정도? 아, 진짜, 진짜 찐당황했습니다. 저 오랜만에. <laughs> 일단 오늘은 계속 대연동 쪽으로 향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망미동 쪽이나 양정 쪽은 없어요, 사람이. 그럼 저는 계속 영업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해운대랑 좀 연이 있나 봅니다. <laughs> 지금 또 해운대로 들어왔고요. 아까 광안리 쪽에 있었는데 거기서 기손님으로 타셨어요. 기손님으로 타셨는데 중간에 가다가 핸드폰을 놔두고 오셨대가지고 다시 원상복구 했다가 지금 다시 여기로 왔거든요. 그래서 요금이 한 10,600원인가? 그 정도 나왔고요. 지금 시간은 1시 44분이고 매출은 68,800원입니다. 지금 날씨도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면서 천둥번개도 엄청 치거든요. 이 해운대가 진짜 날씨가 좀 이상하긴 합니다. 항상 느끼는 게. 오늘 비가 한 2시간 동안 많이 온다고 했거든요. 제가 아까 일기예보로 봤을 때 23mm, 그 다음에 42mm 이렇게 해서 2시간 동안 온다 돼 있더라고요. 와, 이 뭐냐 갑자기. 와, 그럼 저는 일단 여기서 손님 모실 수 있을려나? <laughs> 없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네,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망미동입니다. 갑자기 비가 많이 왔잖아요. 거기 근처에서 길손님이 타셔가지고 여기 망미동으로 왔습니다. 지금 영업이 11회에 콜이 5건이거든요. 길손님이 6명이었습니다 오늘. 이게 근데 좋은 걸까요? 그걸 잘 모르겠어요. 자, 일단 그래서 지금 시간은 2시 11분이고요. 매출은 76,700원입니다. 일단 5시까지 10만원이 원래 목표니까 이 정도면 상당히 준수한데요, 지금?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21만원은 맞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러다가 또 된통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5시까지 10만원을 채우는 거는 어느 수준까지 딱 넘어가니까 그 뒤로는 매출이 안 올라가더라고요. 딱 그 구간이 있는데 3시부터 한 5시 정도까지거든요. 5시 이후에는 그래도 퇴근하는 분들이 있어서 콜이 많이 들어오긴 해요. 그런데 그 전이 문제입니다. 3시부터 5시까지 영업을 제대로 못하면은 진짜 어우. 자, 그러면 저는 이왕 이쪽으로 왔으니까 저쪽 서면 쪽으로 이동하면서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길손님을 모셨고요. 연제 이마트 가기 전에 길손님이 타셔가지고 여기 진시장에 내려다 드렸고요. 오늘은 막 엄청 길게 뭐 이렇게 가는 건 없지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가다 보니까 되게 매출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콜이 없다는 거. <laughs> 지금 길손님만 7분이죠. 제가 공항을 간 것도 아니고 부산역에 있었던 것도 아닌데 길손님 7분이면 진짜 엄청 많은 거거든요. 이거 뭔가 메타가 바뀌려고 그러나? <laughs> 자, 그러면 저는 일단 남포동 쪽으로 한번 향하면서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서면입니다. 와우. <laughs> 아까 카메라 끄고 바로 콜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누르고 있잖아요. 잡았는데 픽업 시간 15분에 픽업 거리 3.6km인 거예요. <laughs> 그 산복도로 끝이었어요. 끝. 진짜 끝. 더 이상 길이 없더라고요. <laughs> 거기서 손님 모시고 서면 나왔습니다. 이제 슬슬 서면은 막힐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차량 운행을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동을 안 할 거예요. 막힐 때 이동하면은 더 힘들더라고요. 자, 그럼 저는 일단 저기 부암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경남정보대 근처입니다. 동의대에서 손님 모시고 왔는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 2시간 동안 손님 한 명 받았습니다. 정확히는 2시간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2시간 가까이 다 됐죠. 지금 1시간 40분? 와, 진짜 서프라이즈 합니다 지금. <laughs> 제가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3시부터 5시까지 안 된다고. 야, 근데 진짜 기가 막히네. 그래도 어째 저째 10만원 맞췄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부터 진짜 잘해야 되는데. 백병원 쪽으로 갔다가 동의대 쪽으로 가려고 하거든요.
지금 동의대는 학생들이 지금 많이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저는 계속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확실히 동의대, 동서대 여기서 콜이 진짜 엄청 들어오긴 하네요. 지금 그 근처만 돌아도 제가 보기에는 영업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시간은 5시 25분이고 매출이 11만 4,800원. 지금 잘 또 받쳐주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방심해서 안 되는 매출이긴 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어차피 여기는 범내골로 가는 건데 여기 가봐야 이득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부암 쪽으로 해서 다시 동의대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기는 초읍입니다. 또 동의대 근처에서 또 <laughs> 손님을 모셨고요. 진짜 확실히 개강하고 나니까 차 막히는 게 차원이 다릅니다, 진짜. <laughs> 이게 개강할 때랑 안 할 때랑 진짜 많이 달라요. 와, 저 이렇게 막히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 휴가철이나 방학 때에는 막혀도 그래도 뭐 이 정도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와, 이건 답이 없네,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자, 그러면 저는 다시 또 서면 쪽으로 향하면서 한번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지금 또 큰일 났습니다. 미터기가 또다시 이상합니다. 방금은 영업거리가 3km였거든요. 정확히는 2.8km인가? 근데 단순히 진짜 거리로만 계산해도 5,300원 정도 나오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5,100원이 나왔습니다. 그 100원도 심지어 거의 다 도착해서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2.3km 정도를 운행했을 때도 기본 요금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증상이 지금 또다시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에러 코드도 안 떴어요. 그래서 일단은 과장님한테 연락을 드렸고, 지금 일단 한두 건 더 해보고 증상이 계속 반복되면 그냥 영업을 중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잠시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손님 모셔다 드렸고요. 여러분, 이거 미터기 고장난 거 맞습니다. 미터기 고장난 거 맞고 지금 9km 운행을 했거든요. 요금이 10,400원이 나왔고, 제가 혹시나 해서 지금 영수증을 확인을 해봤어요. 운행이 5km 되어 있다 되어 있어요. 5.5km가 되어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지금. 이거 뭔가 잘못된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공통점을 하나 찾아냈는데 GPS를 못 잡는 구간에서부터 요금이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까 터널 들어가기 전에는 요금이 정상적으로 올라가다가 터널 들어가서 GPS 딱 끊겨버리니까 그때부터 시간 요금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터널 지나고 나면 정상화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터널 지나고 나서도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GPS가 이상하거나 아니면은 미터기가 이상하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영업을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종료해야 되고, 저번에 제가 처음 미터기 고장났을 때도 개금에서 수정터널을 탔어요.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둘 다 공통점이 터널을 탔다는 거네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 거는 뭐지? 아까 전에 거는 저 터널 안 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거 GPS 문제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GPS 문제가 맞는 것 같고, 요거 내일 가서 점검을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그러면은 내일 영업이 되려나? 바로 고쳐지려나? 이거 손해가 막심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렇고, 아이고, 또 이렇게 엔딩이 돼버리네. 일단 지금 시간은 7시 31분이고요. 매출은 15만 3천원이거든요. 페이스가 나쁘지 않았는데 <laughs> 이거 아니 후반 페이스 나쁘지 않았는데 이렇게 또 영업을 또 종료해야 되네. 아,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여러분 항상 안전운행 하시고요. <laughs> 돈 많이 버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거 황당하네. 여러분들도 이거 영수증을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여기 운행 거리가 나오거든요. 운행 거리가 나오니까 혹시 요금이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여기 시간하고 거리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영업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